반갑다. 오랜만인가? 흐름이 끊긴 것 치고는 나치고 엄청 빨리 왔다. 내가 영상을 많이 올리기 시작하니까 파이브 사망설이 돌던데 나 살아있다. 혼자 무상 건축 재료 모으기 건축 편집을 당일치기로 할 때는 시간의 한계 때문에 건축에 힘을 쏟을 수 없던 게 너무 아쉬워서 단 하루 만에 퀄리티 높은 건축물을 만들어서 올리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퀄리티가 높은 건축물을 이번엔 친구들이랑 같이 만들어서 당일치기로 편집까지 끝내고 엄청난 영상 제작 속도를 보여줄 예정이었지만 퀄리티가 높은 건축물 만들기까진 밤새서 성공했다. 이제 편집을 하면 되는데 22시간을 쉬지 않고 달렸더니 살아있지만 편집 의욕이 안 나서 일주일이 지났다. 아무튼 오늘은 코마의 이 이상한 벙커인데 오픈형인 오픈형 벙커집을 내 마음대로 특대화 시킬 거다. 하하, 벌써부터 결과물을 보고 놀랄 코마의 반응을 생각하니 기대된다. 아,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별 생각 없이 구독을 눌러달라고 말해봤는데 갑자기 1000명 이상이 구독을 눌러서 놀랐다. 구독을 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구나. 그렇다면 이번에도 구독 좀 눌러줘라. 22시간의 노력을 봐서라도. 아무튼 영상 시작한다.
딱 되네? 야, 딱 맞아.
오, 개 많이 나오고. 그건 왜 그런지 알 것 같다.
망했다. 이거 코마 몰래 완성하고 보여줘야 하는데 작업 도중 심심해서 생방송을 켰는데 밤을 새다 보니 아침이 되어서 코마가 중간에 들어왔다.
이거 어떻게 통방 딱 키니까 겠는데?
망했다.
아니 하필 왜 네가 보냐고. 다른 애들도 아니고.
어이 뭐 다른 애들 많이 나왔는데 괜찮지.
그니까,
왜 그래?
아니
뭐 나 말고 딴 애들은 다 알고 있었다던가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야.
그런 건 아니긴 한데 네가 제일 몰라야 되는 인물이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괜찮네.
그러니까 약간 그거야.
그니까.
지금 생일 파티를 준비해서 깜짝 놀래키려 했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알아보는 그런.
아 근데 맞긴 해.
아 짜증나.
내 그거 색깔별로 하는 그거 했잖아.
아
아 그건 좀 감동이었다.
아, 이거 하면서 좀 그랬어, 근데.
아니, 심지어 선물도 아니었는데.
너가 이 프로젝트 이름을 들어봐야 돼. 너가
야, 이 프로젝트 이름이 개웃겨.
그니까.
이거 프로젝트 이름이 뭔지 알아?
뭔데?
코마 기죽이기 프로젝트야. <laughs> 기분 탓인가? 왜 밖에서 인기척이 나지? 계속 밖에서 인기척이 들려.
아니, 그거는, 아, 그래.
나 밖에서 좀 보고 올게. 인기척 뭐야?
좀 보고 와.
응, 보고 와야지. 아, 내 거.
근데 갱은 유튜브 제목 진짜 못 짓는다.
꺄 쿵쾅쾅쾅 구당탕탕 부중부중 바자자자 캉캉캉캉 바자자자자 부죽부죽 으아 사요나라.
탕탕탕. 아니, 과장이 심하다. 아니, 그러면 안 돼. 아니, 그러면 안 된다고.
고노세카이야. 고노세카이야?
아니, 어?
고노세카이요. 고노세카이요? 뭐냐 그게?
뭐가?
코노세카이? 코노세카이 몰라.
코너, 에?
코노스바라시.
에?
<laughs> 그게 아닌가?
<laughs> 아니 그거 맞아.
그게 아닌가? 그게 아닌가?
<laughs> 갑자기 왜 튀어나.
그게 아닌가? 나약한 포션 만들 사람.
마약이요?
아니 나 마.
그걸 어떻게 그렇게 듣는. 그래서 아까 그 인기척은 뭐였을까? 신이 이제 저기다 1,000만 원 정도 넣어주고 가준 거 아닐까? 아니, 1,000만 원이 뭐냐? 신이면 1조 정도?
너 되게, 와, 진짜 MBTI N 같다.
에이, 1조 뭐야. 약간,
아,
<laughs> 어우 영생 좋아.
영생 같은 거.
죽은 척하고 100년 뒤에 다시 나타난 다음에 응예 해. 확실히 님이 안 하긴 해요.
와! 와! 와!
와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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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야야 야 잠깐만. 가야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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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laughs>
야, 야, 잠깐만, 잠깐만. 너 캐고 와, 너 캐고 와, 너 깨고 와. 알겠지? 너 캐고 와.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laughs> 아니, 저거 뭐야? 아니, 저거 뭐야? 아니, 나한테 나약함도 있고 화양사도 있어.
한평생이 지난 후.